친구들 안녕. 꿈나라 여행을 같이 갈 현희 언니예요. 오늘 들려줄 이야기는 뱀이 준 푸른 잎사귀예요. 쾅쾅. 옛 이야기 뱀이 준 푸른 잎사귀라는데 뱀이 어떻게 잎사귀를 줬을까? 궁금하다. 얼른 만나러 가볼까요? 오케이, let's go. 어진 마음을 일깨우는 이야기랍니다. 뱀이 준 푸른 잎사귀. 며칠째 큰 비가 내렸어요. 불어난 강물은 논밭을 휩쓸고 집을 삼켜버렸죠. 사람과 짐승 모두 물에 빠져 허우적거렸어요. 이때 마음씨 착한 할아버지가 사람들을 구하려고 배를 타고 나타났어요. 할아버지는 물에 빠진 아이를 구해주었어요. 아이고, 어린 것이 불쌍하기도 하지. 이번에는 사슴 한 마리가 떠내려왔어요. 할아버지는 사슴도 건져주었어요. 조금 있으려니까 뱀 한 마리가 떠내려왔어요. 할아버지는 그 뱀도 건져주었어요. 마침내 비가 그쳤어요. 할아버지의 배가 땅에 닿자 사슴과 뱀은 숲속으로 돌아갔어요. 얘야, 너도 이제 집으로 돌아가라. 할아버지, 저는 이번 비에 집과 부모님을 모두 잃어서 갈 데가 없어요. 할아버지는 혼자 살아서 외로웠기 때문에 아이를 데려다가 아들로 삼았죠. 두 사람은 농사를 지으며 재미나게 살았답니다. 어느 날 할아버지가 마당에서 짚신을 만들고 있을 때였어요. 사슴 한 마리가 마당으로 들어서는 게 아니겠어요? 자세히 살펴보니 예전에 구해준 그 사슴이었어요. 아니, 네가 여기까지 웬일이냐? 사슴은 할아버지의 옷자락을 덥석 물더니 밖으로 이끌었어요. 사슴은 할아버지를 이끌고 산으로 갔어요. 고개 하나를 넘자 커다란 바위 굴이 보였어요. 사슴은 바위 굴 앞으로 할아버지를 이끌더니 그 안으로 쑥 들어갔어요.
할아버지도 사슴을 따라 안으로 들어갔지요. 바위 굴 구석에 빛을 내뿜는 상자가 있었어요. 할아버지가 상자를 열어보니 값비싼 보물이 가득 들어있었죠. 우와, 값비싼 보물이. 할아버지는 바위 굴에서 가져온 보물로 큰 기와집을 사고 일꾼도 들였어요. 그런데 아이는 그때부터 싹 달라졌어요. 가난한 사람들 얕보고 나쁜 친구들과 어울려 돈을 마구 쓰고 다녔죠. 하루는 할아버지가 아이를 불러 꾸중을 했어요.
얘야, 부자가 되었다고 거드름을 피우고 돈을 함부로 쓰면 안 된단다.
하지만 아이는 들은 척도 하지 않았어요. 내가 돈 쓰는 게 아깝단 말이군요. 진짜 아들이 아니라서 그렇게 말하는 거죠. 아이는 밥 동냥을 다니며 이렇게 말했어요. 아주머니, 아버지가 제게 밥도 안 주고 머슴처럼 일만 시켜요. 하지만 사람들은 그 말을 믿지 않았어요. 얘야, 네 양아버지는 사슴을 구해주어 부자가 된 사람이다. 그런 분이 너에게 밥도 안 준다는 게 말이 되느냐? 그러자 아이는 더 큰 거짓말을 만들어냈죠. 아버지는 물난리 때 배를 타고 다니면서 남의 물건을 훔쳐 부자가 된 거예요. 이 소문은 원님 귀에까지 들어갔어요. 원님은 포졸들을 시켜 할아버지를 잡아들였어요.
네 이놈, 지난 물난리 때 배를 타고 다니면서 남의 물건을 훔쳤다는데 그게 사실이렸다.
원님은 할아버지를 보자마자 소리쳤어요.
정녕 그런 일은 없사옵니다. 그럼 어떻게 하루아침에 부자가 되었느냐?
할아버지가 사실대로 말해도 원님은 믿지 않았어요.
이놈, 끝까지 거짓말을 하느냐?
원님은 할아버지를 옥에 가두었어요. 할아버지는 너무 속이 상해 한숨만 나왔어요.
아이고, 이 못된 녀석. 구해준 은혜를 저버리다니. 아이고,
그때 뱀 한 마리가 벽을 타고 옥 안으로 스르르 기어 들어왔어요. 찬찬히 살펴보니 지난 장마 때 구해준 그 뱀이었어요. 그런데 뱀은 눈 깜짝할 사이에 할아버지의 발등을 물고 달아났어요. 할아버지는 분통이 터져 가슴을 쳤지요.
은혜를 모르는 것은 사람이나 뱀이나 모두 같구나. 아이고.
뱀에게 물린 곳은 금방 부어올랐어요. 할아버지는 이제 죽는가 보다 생각했죠. 그런데 아까 그 뱀이 푸른 잎사귀 한 개를 물고 오더니 퉁퉁 부어오른 발등에 붙여놓는 거예요. 그러자 금세 아픔이 멎고 씻은 듯이 상처도 아물었죠.
참 이상한 일이로구나.
할아버지는 까닭을 몰라 고개를 갸우뚱거렸어요. 그때 옥문 밖에서 왁자지껄한 소리가 들려왔어요.
큰일 났다. 원님 부인이 뱀한테 물렸다. 어서 의원을 불러라.
며칠 뒤 할아버지는 포졸들이 주고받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세상에나 이름난 의원들도 고치지 못하고 그냥 돌아갔대.
그제야 할아버지는 뱀이 잎사귀를 물고 온 까닭을 알게 되었어요. 할아버지는 포졸에게 원님 부인의 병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말했어요. 이 말을 전해 들은 원님은 할아버지를 데려오게 했어요. 할아버지는 원님 부인의 상처에 푸른 잎사귀를 붙여주었어요. 그러자 신기하게도 원님 부인이 눈을 뜨며 깨어났어요. <laughs>
자네가 정말 용한 의원일세.
원님은 너무 고마워 할아버지의 손을 꼭 잡았어요.
원님, 이건 제 솜씨가 아닙니다.
할아버지는 뱀이 물어다 준 푸른 잎사귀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그제야 원님은 할아버지에 대한 소문이 거짓이라는 걸 알게 되었죠.
뱀도 은혜를 갚는데 자신을 구해준 양아버지에게 못된 짓을 하다니. 얘들아, 당장 그놈을 잡아오너라.
원님은 포졸들을 시켜 아들을 옥에 가두었죠. 할아버지는 아들이 옥에 갇히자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원님을 찾아가 부탁했죠.
저 아이는 본래 착한데 잠시 돈에 눈이 멀어 잘못을 저지른 것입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아내의 병을 고쳐준 사람의 부탁을 어찌 물리치겠습니까?
원님은 옥에 갇힌 아들을 데려오게 했어요.
네가 아버지에게 얼마나 못된 짓을 했는지 이제 알겠느냐?
아들은 눈물을 뚝뚝 흘리며 용서를 빌었어요. 옥에서 풀려난 아들은 할아버지를 진짜 아버지처럼 정성껏 모시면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laughs> 우리 친구들 재밌게 들었나요? 할아버지가 배를 타고 동물들을 구해줘서 부자가 되니까 이 못된 아이가 나중에는 욕심을 부리게 돼서 벌을 받게 되잖아요. 뱀이 할아버지에게 은혜를 갚고 나중에는 아들도 다시 착한 마음을 먹고 아버지를 극진히 모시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엄마한테, 아빠한테 또는 가족들에게 잘못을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이 아이처럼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면은 부모님도 용서를 해준답니다. 우리 꼬마 친구들, 그 전에 잘못을 안 하고 부모님 말씀을 잘 듣는 게 더 중요하겠죠? <laughs> 지금부터 눈을 꼭 감고 이불 속으로 들어가서 엄마 품에 안겨서 푹 잠자는 거예요. Good night. 네, 오늘도 수고하신 우리 맘들. 짐승이든 사람이든 가리지 않고 이렇게 불쌍하게 여길 줄 아는 할아버지의 착한 마음에 동물들은 보답을 하지만 아이는 오히려 할아버지를 궁지에 몰아넣잖아요. 이 이야기는요, 은혜를 갚을 줄 아는 동물과 또 은혜를 저버린 사람을 대비시켜서 재미를 더하고 있으면서 할아버지는 자신을 배반한 아이를 너그러운 마음으로 용서함으로써 더욱 큰 감동과 깨달음을 주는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도 자신을 못살게 구는 친구를 때로는 너그럽게 용서해 줄 줄 아는 마음을 배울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도 아이와 함께 좋은 밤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